컴퓨터는 주역을 축소모사한 것이다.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든지 우리 인생 사는 신과 대우주와 대생명과 대자연과 지구를 축소모사한 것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우리 인간을 알려 그러면은 우주를 알면 되고, 우주를 알려 그러면 인간을 알면 된다 그랬죠. 그 주역이라는 것도 뭡니까? 신과 대우주와 대생명과 대자연과 지구하고 또 인간과 인생사를 갖다가 축소 묘사해 놓은 게 주역입니다. 그걸 갖다가 설명해 놓은 게 주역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컴퓨터도 주역을 축소모사한 것입니다. 자, 데이터 기본적인 0과 1 음양이죠. 음양에서 나왔다는 건 다 알죠. 그 데이터 처리는 어떻습니까? 입력, 연산, 제어, 기억, 출력 이런 식으로 되죠. 음양이 오행으로 갈라지죠. 5개. 8비트 컴퓨터 이건 뭡니까? 주역이 태극, 음양, 사상 8개, 64개 이렇게 분화되죠. 8비트가 뭐냐면 주역이 8개더라. 64비트가 뭐냐? 주역이 64개에서 나온 겁니다. 우리 386 세대, 386 세대 하는 뭡니까? 386 컴퓨터. 이건 주역의 계산 밑에, 계산하는 것은 총론이고 그 밑에 각론이 있어요. 그게 386효가 있습니다. 아닌데요, 384효인데요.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르겠는데, 중천금계에 하나가 더 있어요. 효가 7개야. 그리고 중지공계에 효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도 7개입니다. 그래서 384효가 아니고 정확히 이야기하면은 386효입니다. 그래서 386 컴퓨터는 주역의 386을 갖다가 축소모사한 것이더라. 그 뒤에 컴퓨터는 어떻습니까? 뭐 486, 586 막 나오죠. 그건 주역은 태극에서 음양으로 나뉘고, 음양에서 사상 8개, 64개, 또 486개 또 나누고 그것도 또 나눠지겠죠.